한국 경찰이 자주 부르는 외국인 국적 top five. 사건이 터지고 신고가 들어오면 한국 경찰이 자주 부르게 되는 그 외국인 국적들. 이건 혐오가 아닙니다. 기록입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시작됩니다. 다섯째, 몽골. 노동자 비율이 많고 음주 폭행 신고가 자주 들어옵니다. 지역 밀집형 사건도 많죠. 넷째, 태국. 유흥업소, 마사지 업계 관련 범죄로 자주 적발됩니다. 불법 체류자 포함. 셋째, 베트남. 폭행, 빚 문제, 음주운전, 단순 사건부터 조직 개입 의심까지 다양합니다. 둘째, 러시아 and 우크라이나 등 동유럽계 사이버 범죄, 마약 밀매, 국제 조직 연계 사례도 있었습니다. 첫째, 중국, 마약, 강도, 절도. 최근엔 제주도 내 집단 범죄 보도로 이슈가 됐습니다. 사람은 다 다르지만 범죄는 숫자로 남습니다. 지금 이건 그냥 숫자의 기록입니다. 현실을 모르면 대응도 못합니다.